우리 장전제일교회 예쁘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친구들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고 예배해 볼게요. 우리 우선 시작하기 전에 예쁘게 기도손하고 기도눈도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주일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에 가득가득 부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도 아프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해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찬양은 하나님 저 왔어요. 한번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 다음 찬양은 나는야 주의 어린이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너무 좋아요. 우리 이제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쁘게 무릎 꿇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예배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한 주간 죄 지은 거 주님 용서해 주시고 주님 예배 드립니다. 주님 성령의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모두 건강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는 얼굴 보면서 예배 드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꼬들, 오늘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어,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어요. 우리 예꼬들 어, 이 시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예꼬들 들을 준비 되었나요? 그래요. 우리 함께 오늘 나눌 본문 말씀의 제목과 그리고 본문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우리 말씀의 제목, 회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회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가 나눌 말씀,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 하반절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예꾸들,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 우리 한번 복습해 볼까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마음으로 남유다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없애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도록 하게 한 왕이 있었어요. 이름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래요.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앗수르라는 나라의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 때에 남유다를 구원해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지요. 자, 이렇게 히스기야 다음에도 하나님을 섬기면 너무 좋았을 텐데요. 히스기야 왕의 아들인 므낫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아버지처럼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또 절을 하고 남유다 땅에 있는 백성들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도록 하는 아주 악한 죄를 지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므낫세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많은 왕들이 남유다 땅에 세워졌지만 여전히 우상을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야긴 왕 때에 남유다 땅의 마지막 왕 여호와, 여호야긴 왕 때에 이 남유다를 바벨론이라는 아주 강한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게 만드셨어요. 어? 예전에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자 하나님께서 멸망하게 하셨지요. 남유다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자 멸망하게 되었어요. 예꼬들, 그런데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멸망하고 나라가 없어지고 힘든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실까요? 우리 성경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요.
<laughs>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할 줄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어요.
이제 우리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겠지요?
그러게 말입니다. 에휴, 에휴, 우리에게 아무 소망이 없어요.
저기 보세요. 유다 사람들이 잡혀가고 있어요. 바벨론이라는 힘세고 큰 나라가 유다에 쳐들어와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빼앗았어요. 그리고 여호야긴 왕과 신하들, 유다 사람들을 바벨론 땅으로 모두 끌고 갔어요.
우리 유다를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laughs> 이제 나오세요. 아, 이제 하나님이 나를 감옥에서 풀어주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야긴 왕은 삼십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감옥에서 지내다가 바벨론의 새로운 왕이 세워지고 난 후에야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맛있게 많이 드세요. 그리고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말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되었지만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친구들, 하나님과 다윗의 약속을 기억하나요?
다윗아, 네, 하나님. 너의 자손이 영원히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다스릴 것이다. 저의 가문이 영원히 하나님 곁에 있도록 지켜주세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친구들, 오랜 시간 동안 감옥에 갇혀있던 여호야긴 왕을 하나님이 감옥에서 나오게 하셨지요. 약속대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믿고 언제나 소망을 잃지 않기로 해요.
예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그래요. 오늘 남유다 땅이 완전 망해버렸어요. 비록 지금은 포로로 끌려가고 망한 상태이고 어려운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 상황 가운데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지키세요. 예꼬들, 다음 주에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어떻게 지켜나가시는지 우리 다음 주에 말씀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해요. 자, 그런데 예꼬들, 우리가 어, 오늘 말씀처럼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꼭 지키시고 또 회복시키시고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는 분임을 우리 예꼬들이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올 때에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가 힘을 내야 돼요.
오, 좌절하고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의 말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픈 친구에게는 친구야 많이 아프지, 힘을 내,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야. 외로워하는 친구에게는 친구야 많이 외로웠지? 하나님은 너랑 언제나 함께 하셔. 너의 친구가 되어주신단다. 나도 너의 친구잖아. 실망한 친구에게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주실 거야. 힘내. 이렇게 예꼬들 소망의 말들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회복해 주실 것을 믿고 이렇게 소망의 말을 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예꼬들, 그러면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우리에게 늘 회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심을 제가 믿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와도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제가 소망의 말을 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그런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때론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도우시고 반드시 회복시킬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나 소망의 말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파하는 우리 친구들 하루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지켜보아여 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보호 아래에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세요. 하루빨리 우리 예배가 회복되어져서 우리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날을 기다리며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꼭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영역 가운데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중반절.